또 계속 찬양하기 전에 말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128에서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보실까요? 예, 우리 아이들은 영어로 읽을 수 있으면 영어로 읽고요. 그리고 우리 어른 세대께서는 우리 한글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짧게 5분 10분 메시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편은 총 150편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120편에서 134편까지 총 14개의 그 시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성전으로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으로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 이런 제목이 붙은 이유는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를 한 곳에서만 드릴 수 있었어요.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곳은 성전인데 예루살렘 안에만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하나밖에 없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전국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 개의 절기, Passover, 유월절, 그리고 숙곳이라고 하는 초막절, 그리고 세 번째 Pentecost, 오순절, 이 세 개의 절기에는 무조건 이유 막론하고 이유 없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은 차도 있고 버스도 있고 해서 우리 예배를 드려오는데 너무 쉬운데, 그때 당시에는 하루, 이틀, 3일 동안 걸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왔어요. 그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 걸어가는 하루, 이틀, 3일 걸어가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기뻐하는 마음으로 시편 120편에서 134편에 있는 그 14개의 노래를 온 가정의 엄마와 아빠와 아들과 딸들과 함께 할아버지 할머니와 손잡고 그 예배드리러 가면서 걷는 가운데 그 노래 14개를 불렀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 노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어떤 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냐면, 스크린 띄워주십시오. 가정에 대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다 하면서 그 다음 구절이요. 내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그런데 이것은 가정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구절 보시겠어요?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예, 이것은 배우자를 의미합니다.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식탁에 둘러앉아 있는 우리 자녀들, 여기 앞에 있는 우리 자녀들은 감람나무 같다고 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포도나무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할 때 그 포도나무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어린 감람나무라고 말씀하는데 감람나무가 올리브나무입니다. 옛날에는 왕이나 선지자들, prophet들에게, 왕이나 킹들에게 이렇게 안수, ordain을 할 때에 그 기름을 부었는데 그 기름이 올리브 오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올리브와 포도나무는 아주 거룩하고 그리고 성스럽고 그리고 열매 가운데 있어서도 좋고 좋은 최고의 열매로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배우자, 아내, 여기서 남편이 없지만 남편도 속해 있는 겁니다. 바로 포도나무와 같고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다음 구절을 보면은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같이, 이같이, 이같이. 이것처럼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가정이, 우리 함께하고 있는 우리 가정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지금 함께 온 가정이 예배하고 있는 이 자리가 세상에서 최고의 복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복을 우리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고 이렇게 함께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것을 계속 붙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을 다음 세대에게, 우리 자녀의 세대에게 그대로 우리 함께하고 있는 이 모습을 그대로 물려줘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목사님은 어릴 때 교회 옆에서 살았어요. 교회 옆에서. 그러니까 예배당이 이렇게 있으면요, 문 열고 나가면은 목사님 방이었어요. 목사님 방에서 잠자고 있을 때, 목사님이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잠자고 있으면 새벽에 권사님들, 집사님들 찬양 소리 들으면서 잠잤어요. 목사님 아빠도 목사님이신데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잠잤어요. 밤에는 권사님들, 집사님들 여기 오셔서 철야라고 해서 밤새도 오버나이트 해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 소리 들으면서 잤어요. 여러분, 그런 소리 들으면서 자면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지요. 근데 그때 당시 목사님은 조금 안 좋기도 했어요. 노래를 너무 못 불러. 그리고 뭐 기도하고 주여 주여 하면은 잠이 오겠어요? 새벽에. 그런데 지금 생각해본 그거 blessing이에요. 축복이에요. 우리 아버지로부터, 목사님의 아빠로부터 그걸 헤리티지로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도 이렇게 함께 온 가족이 예배할 수 있는 이 귀한 유산을 물려줘야 돼요. 보고 배운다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은요, 어릴 때부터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예배하는 것을 보고 함께 누리며 살았거든요. 목사님의 동생도 목사님인데 한국에서 같이 동생 목사님이랑 같이 얘기할 때 그래, 우린 복 받았다고. <laughs> 정말 복 받았다. 목사가 돼서 복 받았다라기보다는 그런 어릴 때의 그런 기억과 추억이 있다라는 것이 너무나 복된 거예요. 너무 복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잘 모르겠지만 엄마와 아빠와 함께 이렇게 금요일 날 저녁에 그것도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이 자리 가운데 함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 나중에 커보면 알아요. 나중에 커보면 알아요. 그래서 이런 유산들을 물려줘야 하는데 여러분, 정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사랑하는 자녀들은 감람나무라고 있잖아요. 부모님들은 포도나무예요. 그리고 자녀들은 감람나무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아이들의 소리가 뭐 시끌벅적하고 하더라도 시끄럽다 하더라도 그 시끄러운 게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이곳에서 울고 뭐 생 난리를 쳐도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정말 복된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교회에서 애들 소리가 안 들려봐요. 그건 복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함께 우리 어른 세대께, 엄마 아빠 세대께서는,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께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이렇게 함께 외쳤으면 좋겠어요. 너는 복덩어리야. 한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너는 복덩어리야. You are blessing. 예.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자녀에게 딱 손잡고 안아주시면서 너는 내 복덩어리야. 이렇게 해주세요. 너는 내 복덩어리야. 예, 우리 친구들도 서로 껴안으면서 너는 우리 교회의 복덩어리야 해주세요. 자, 너는 우리의 복덩어리야. 예, 우린 다 복덩어리예요. 예, 우린 복덩어리예요. 엄마 아빠 복덩어리예요. 복이에요, 복. You are blessing이에요. 진짜 blessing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같이, 이같이, 이같이. 4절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을 것이다. 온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조금 기도 순서, 찬양 순서를 좀 바꿔볼게요. 첫 번째 기도를 먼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온 가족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은 모르니까 Anoigo가 무슨 뜻이냐면, Anoigo라는 뜻은요, 이게 라틴어인데, 아니요, 라틴어가 아니라 헬라어, 그릭어인데 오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닫혀 있었던 모든 문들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여기에 있는 나 자신이 복이라고 그랬어요. 네, 나는 포도나무예요. 우리 아이들은 올리브나무예요. 우리는 올리브나무예요. 우리가 이 가정에 복이 되어야 합니다. 이같이 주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을 얻을 것이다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 각 가정마다, 우리 교회의 각 가정마다 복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이러한 기도를 이 말씀 붙들고 반주에 맞춰서, 피난처 예수 반주에 맞춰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아이들도 같이, 우리 학생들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정 가운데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의 문이 우리 가정 가운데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 가정이 포도나무고 감람나무라고 하여 주셨습니다.
감람나무라 말씀하시며 복을 허락하시며 하나님 아름다운 주님을 창조주 안에서 가정으로 만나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로 만나게 하시며 하나님을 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만져주시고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포도나무고 하나님 올리브나무입니다. 우리 자녀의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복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 부모의 세대 가운데 포도나무에 귀한 열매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주님 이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복이 하나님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 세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삶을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하는 것인지를 보여주고 증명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특별히 가정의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하나님 쉼 넘치며 하여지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합나이다.
세상에 모든 어려움과 풍파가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와 아내와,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 하나님 어머니와 자녀와의 관계, 배우자와의 관계, 하나님 자녀와의 관계, 모든 관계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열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패런 앞에 우리가 넘어가지 않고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을 경외함과 신뢰함으로 거룩한 삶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부모님 세대가 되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놀라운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자녀들 하나님 우리와 함께 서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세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의 세대의 믿음을 잘 전수받아서 그 유산으로 받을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자리 가운데 원합니다. 하지 말아야 주님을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세대가 하나님, 우리 모든 세대가 모든 세대를 회복하여 모든 세대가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하시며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찬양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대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